네, 핸드폰으로 정토회 아이디 로그인하기 그리고 구글드라이브 로그인하기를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예, 구글 크롬을 클릭을 해서 접속을 합니다. 그래서 구글, 구글에 들어가고요. 구글에 들어가서 어, 우리가 이제 정토회 소임을 맡아서 어, 정토회 아이디를 이제 부여를 받았다는 것을 이제 가정을 해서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요. 구글 메일은 어떤 형식이냐? 구글 메일은 이렇게 지메일 닷컴 이런 형식인데, 우리 정토회 아이디는 제이 공삼 비 식스 에이 식스 골뱅이 정토 오알지 이런 식으로 형태가 이런 정토 점 오알지 확장자로 이런 형태로 어, 아이디가 부여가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소임을 맡아서 이렇게 이런 아이디와 비밀번호, 뭐 비밀번호 정토 뭐뭐뭐뭐로 이렇게 이루어진 비밀번호를 이제 부여를 받으셨을 거예요. 소임을 받으셨을 때는. 근데 이제 소임을 받고 이제 우리가 이제 로그인을 해보는 거죠. 지금 자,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이미 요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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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을 클릭을 해보고요. 클릭을 해보면은 기존의 정토 아이디가 아닌 지메일 아이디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을 때 우리는 이제 계정 추가, 계정 추가를 누릅니다. 계정 추가를 눌러봅니다. 계정 추가를 눌렀더니 여기 이렇게 이메일 및 휴대전화를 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이때 여기에서 우리가 부여받은 정토 아이디를 이렇게 입력을 하고 다음으로, 다음을 누릅니다. 그리고 이제 정토에서 받은 아이디 최초 비밀번호를 받으셨을 거예요. 정토 뭐뭐뭐뭐로 들어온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네, 이렇게 비밀번호를 하고 여기에 뭐 저장해 놓으시면은 이런 화면들이 좀 뜨는데 저장을 해 놓으시면은 나중에 로그인할 때 좀 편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최초는 정토 아이디로 들어간 다음에 한번 바꿔야 되기 때문에 최초는 요 비밀번호 저장하기를 저장하지 않는 걸로 선택을 합니다. 사용하지 않음. 그리고 이제 최초 비밀번호를 부여받았으니까 여기에 들어가서 비밀번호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쪽을 클릭해서 구글 계정을 들어갑니다. 구글 계정에 여기 보안을 클릭을 합니다.
보안을 클릭해서 이쪽에 비밀번호, 이 비밀번호 보이시죠? 비밀번호를 클릭을 합니다. 비밀번호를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최초에 부여받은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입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새로 입력할 비밀번호를 두 번을 쳐주고 비밀번호 변경을 눌러주시면은 이제 정토의 아이디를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요 비밀번호는 자기가 평소에 쓰시던 걸로, 익숙한 걸로 쓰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이제 정토 아이디로, 정토 아이디로 로그인하는 방법이었고요. 자, 이번에 다시 구글 계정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다시 이쪽에 구글 계정을 한번 쳐볼게요. 구글 쳐서 이쪽에 이번에는 구글드라이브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에 클릭을 하시고 구글드라이브로 들어갑니다. 음, 어떤 거로 열, 여냐고 물어보는데 크롬으로 하셔도 되고 여기 구글 드라이브가 이미 깔려 있다면 구글 드라이브를 클릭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떤 걸로 들어갈 계정 선택이 나오죠. 정토 메일을 선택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뜨게 되네요. 그러면 이쪽에서 내 드라이브, 내 드라이브는 개인적으로 쓰는 드라이브를 얘기하는 거고, 공유 드라이브는 이쪽에 어, 정토에서 나에게 공유해준 자료들이 여기에 들어있, 이쪽에 들어있, 이쪽에 들어있게 됩니다. 클릭을 해봅니다. 자, 여러 가지 자료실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법당 법회 담당이기 때문에 법회 자료실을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자, 내일이 금요일이니까 정기법회 안내를 해야 되겠네요. 저는 정기법회를 클릭을 하고, 자, 정기법회 자료, 정기법회 어, 이십오 일에 법회 여기를 클릭을 해서 음, 저, 진행자용 공지를 한번 눌러서 이제 공지문을 작성할 때 참고할 내용들을 이렇게 한번 봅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떠 있고요. 아이쿠, 이렇게 떠 있는 내용들을 보고 어, 이런 파일들을 다운을 받고 싶다 그러면은 이쪽에 요런 요 점 세 개짜리를 눌러가지고 이쪽에 사본 만들어서 보내는 법도 있고 요 핸드폰에 다운하는 방법도 있고요. 자주 쓰는 거는 링크를 만들어서 요 서류를 보낼 수 있게 하는 것도 있고요. 어, 자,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링크 복사는 뭘까요? 요 주소를 볼 수 있도록 복사 클릭을 한 다음에 클립보드에 복사한 다음에 요게 뭐 카톡이라든지 어, 크롬으로 이렇게 붙여서 공유를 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물론 요거는 권한이 있는 사람한테만 보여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공유를 하는 방법이 첫 번째 있고요. 자, 다시 구글 드라이브로 들어가서 다시 오른쪽 눌러서 요거 자료를 내 핸드폰에 다운을 받는 건 이쪽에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핸드폰에 다운로드를 되면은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핸드폰에서 다운로드 기능은 크게 도움은 안 되실 것 같아요. 어, 괜히 설명드렸네요. 네, 이상입니다.